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할렐루야. 아멘. 다시. 아직 쉽지 않아서 다시 합니다. 다시. 그 준비.
예.
시작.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할렐루야. 아멘. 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제가 산 증인입니다. 모든 그 과정들이 전부 다 진실이에요. 제가 새벽기도, 저희 동네는 좀 멀어요. 새벽기도를 섬기는 그 교회가 이제 있는데 전도를 안 해요. 전도를 안 하는데 어, 그 교인들 중에 한 권사, 아주 연세가 많으신 권사님이 계신데 어, 그 권사님께서 이제 같이 이제 전도를 했으면 하는 마음을 이제 표시하시길래 이제 그 전부터 이제 가끔 이제 같이 다녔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도 이제 원래는 수요일 날 이제 같이 전도를 하는데 월요일 날 새벽 기도를 끝나고 나오시면서 오늘 시간 되시냐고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네, 시간 된다고. 그래서 일단 이제 만나기로 하고 이제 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저보고 권사님께서 어디로 갔으면 좋겠냐. 그래서 그냥 권사님 그냥 따라갈게요. 저는 어차피 이제 써보니까. 그래서 그 저 계양산을 가자는 거예요. 그 계양산 그 사거리 입구에서. 그래서 이제 전도를 이제 계속 전도지를 이제 이렇게 하고, 예, 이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를 지금은 안 하고, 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라고 지금은 이제 전도지를 이제 그 노방전도를 하거든요. 근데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 한 그 권사님은 이제 길 건너에서 이제 계속 노방전도를 하시고, 저는 어디로 갔냐면 공원으로 올라갔어요. 공원으로 올라가서 이제 벤치에 두 분이 앉아 계시는데 이제 전 이제 전도지를 주면서 접촉을 했죠. 근데 이제 얘기를 하다가 내가 어디가 수술을 하고 아파서 여기 앉아 있는다고 이렇게 그냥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걸 놓칠 수가 없죠. 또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서 이래요. 그래서 심장이요? 그랬더니 이러세요. 그래서 아, 유방암 수술하셨군요. 그랬더니 눈이 동그래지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아, 왜냐하면 제가 유방암 수술해서 이제 그 고충, 제가 유방암 수술해서 고충을 알면서 접촉점이 시작이 됐는데 그러면 이제 병원, 이제 병원에서 입원을 했다가 이제 퇴원을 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뭐를 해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저는 항상 모든 가방에 전도지가 있어요. 모든 가방에. 근데 딱 병원에서 이제 퇴원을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무슨 복음을 전해야 되냐 하면 그 병원에 왜 그 일이구 차 보면은 그 일이구, 일일구 차에 녹뱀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큰 대학병원에는 그 의사들 가운에 녹뱀 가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접촉을 하고 그 전도지를 제가 딱 꺼냈어요. 그래서 이제 녹십자의 유래서부터 시작해서 녹뱀에 그 장대에 녹뱀을 단 유래를 이제 제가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믿는 자는 이렇게 살았고 그 말씀을 믿지 않는 자는 죽었다 했더니 뭐라 그러냐면 저는 무당의 며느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가만히 있나요? <laughs> 무당의 며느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또 그랬어요. 그럼 무당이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 거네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당보다는 하나님이 더 크시죠. 내가 이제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뭐라 했냐면 어, 목사님들 자제분이 결혼을 할 때는 반대를 하는 사람이 없지만 무당의 자녀들과 결혼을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반대를 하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더 크시다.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어, 성경에 이런 얘기는 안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은 삼 대를 멸망을 합니다. 삼 대에 멸망을 하는 저주가 있고 하나님을 잘 믿는 가정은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를 이제 그대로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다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 이제 이러이러한 분이시니까 이제 믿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복음을 해서 저를 따라서 그러면 하나님을 이제 영접하시겠냐고 그랬더니 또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팔십 세가 넘으셨으니까 한글을 아는지 모르는지 잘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저를 따라서 속으로 기도를 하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이제 천천히 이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아멘을 하셨으니까 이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지금 계시는 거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짧게 기도를 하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은 삼 대의 저주가 내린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언니는 이 저주의 끈을 끊어야 자식들이 복을 받습니다. 근데 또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한 게 아니고 누가 하신 거야? 성령님이 하신 거죠. 왜냐하면 아니 처음 만나는 여자가 뭐 저주를 삼 대가 저주를 내린다고 그러고 저주의 끈을 끊어야 된다고 그러고 막 이러면서 그 저주에 대한 얘기를 계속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참 얘기를 나누다가 가셨어. 가시고 그 옆에 젊은 이제 한 사십 대 정도 여, 이제 젊은 여자가 계셨는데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또 접촉을 또 했죠. 어? 눈이 참 맑으시네. 눈이 참 맑으시네요. 어렸을 때 교회 한번 다녀보셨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서 다른 얘기는 안 했어요. 그래서 아까 내가 그 언니하고 복음을 이렇게 할 때 저 따라서 속으로 기도하셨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다는 아니고 조금이요. <laughs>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아 이제 믿음을 다시 회복하시라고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내려왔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하고 같이 나갔던 권사님에 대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분이 이제 뭐라 그래 전도를 했냐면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라고 어느 한 오십 대 여성분한테 복음 전도지를 전했더니 나 천국 안 갈 거예요 그러시더래요. 아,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권사님께서 이제 나는 아, 그러면 지옥 가요 또 이러셨대. 굉장히 연약하신 분이거든요. 같이 전도하시는 분이. 그럼 지옥 가요 그랬대요. 그랬더니 당신이 뭔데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냐 하면서 머리끄댕이를 끌어잡을 당길 그러한 기세로 막 달려들더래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고 제가 어떻게 피드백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권사님 그럴 때는 눈을 똑바로 보면서 다른 얘기를 하지 말고 속으로 주의 보혈을 외치세요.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우리 권사님이 지금 한 것 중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많이 들어있어요. 엄청 잘했잖아요. 그죠? 본인도 유방암 수술했어요. 이제 굉장히 공감대가 형성되잖아요. 그때 이럴 때니까 얼마나 그냥 나도 유방암 수술했어요. 그러니까 벌써 마음이 여기 있어. 거기서 공감대가. 그리고 모든 가방에 전도지가 있다는 건 뭐냐? 그게 준비돼 있다는 전도자라는 거예요. 훈련된 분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딱 벌써 아까 얘기하면 진행하는 게 굉장히 기가 막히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도 들으셨죠? 눈이 맑으네요. 이게 접촉점이잖아요. 그냥 묻지도 않았는데 눈이 엄청 맑으시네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이거 그냥 나온 거 아니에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훈련이 현장에 많이 됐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나오고 따라했죠? 이러면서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어, 이게 훈련된 사람은 이게 달라요. 우리 저 권사님은 제가 저, 저 젊을 때 만났는데 <laughs> 이렇게 나이가 서로 많아졌어요. 저 제 전도사 이십육 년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권사, 우리 권사님이 그때는 교회를 막 나온 거예요. 전도에서. 그러니까 집사도 아닐 때죠. 이렇게 온 건데 저분이 서울에서 고해 과외 한 분이에요. 산수.
고해 가야 하고 돈 엄청 많이 벌고 대단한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 만나고 다 내려놓고 전도, 오직 그냥 전도에만, 지금도 지금 마음이 전도에만 뜨거운 분이에요. 대단하죠? 어, 그래서 우리 권사님하고 또 여러 가지 얽힌 얘기도 많아요. 제가 부교역자 때, 전도사 때, 네, 한번 저보고 오라더라고요. 사실 그때 유방암 수술이니까 병원에 좀 오래요. 그래서 갔더니 왜냐 그러더니 나한테 천만 원 딱 내놓으면서, 그때 이제 우리가 목사님과 제가 부교역자 때 해외에다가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가끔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때 해외에다가 우리가 선교 교회를 세운다. 그랬더니 나도 하나 세워주세요.
음.
천만 원을 그때, 그때 당시엔 그게 됐어요. 필리핀에. 그래갖고 우리가 필리핀에 한 세 개를 세웠거든요. 이제 목사님과 제가 개인적으로 오십 개를 세우겠다는 마음을 먹었어요. 부교역자 때. 그래서 저희가 한, 하나님께서 한 해외 한 이십 개 정도 나라 넘게 갔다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교회를 오십 개를 세우겠다는 마음을 개인적으로, 저희는 개인적으로 했어요. 개인적으로 교회를 한 열 몇 개는 세웠어요. 어, 그랬는데 그 얘기를 듣고 우리 목사님 이제 말씀 중에 자기도 하나 하겠다고 천만 원 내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음.
그죠? 그리고 또 한 번은 저한테 돈을 딱 했는데 삼백만 원을 내놓으면서 비행기 값을 하라는 거예요. 저희 이제 해외를 선교 때. 그래서 이게 무슨 돈이냐, 비행기 값 하라고. 근데 집사님이, 권사님이 얼마 사냐? 오백에 사십짜리 월세 살았어.
세상.
어렵잖아.
음.
어려운데 유방암 수술 나왔다고 그 돈을 내는 게 쉬운 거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권사님은 마음이 큰 사람이에요. 내가 그랬어요. 권사님, 내가 장담하지만 권사님 하나님 집 주십니다. 그랬어요. 진짜. 근데 집 주셨어요. 진짜.
음.
그래서 지금은 내 집을 주셨어요.
음.
내 남편도 이제 서천에서 돌아가셨지만.